아, 제가 이제 같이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문득 진짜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아, 어, 뭐랄까, 되게 거창하고, 저 이제 목사라는 이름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이니 참부모님 말씀 이런 것들을 전하는 뭔가 어려운 이런 얘기를 하게도 되고, 하지만 이렇게 삶에서 우러나오는 이야기를 하는 아직 이십 대 초반의 청년이지만, 어, 삶의 이야기니까 또 그 많은, 어, 사람과 사랑을 주고받은 그런 이야기들이니까 너무 오히려 <laughs> 뭐 저 진리에 더 가깝지 않는가, 또 본질에 더 가깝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문득 하게도 됐고, 또 저희가 들었던 생각은 야, 그렇-, 저렇게 좋은 일을 하고 또 보람을 느끼며 살고 행복하게, 어, 살아가고 있는 어떤 이런 특히 청춘, 젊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나누고 서로 공감하는, 야, 이런 그 분위기, 공간 이런 것만으로 되게 충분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목회자로서 자괴감도 살짝 들긴 하지만, 네, 오늘도 저도 함께 우리, 어, 어, 식구님의 이야기를 공감을 하면서 저도 이야기를 이어갈까 합니다. 저도 이제 함께 성장이란 주제를 한 주 동안 같이 이렇게 묵상할 수 있었어요. 근데 사실 여러분 그, 그 공직을 하면서 목사를 하면서 매주 이렇게 그 말씀 또 이런 나눔을 준비한다는 것이 이번 주에도 문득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왜 참 감사했냐면, 어, 제가 보냈던 제 삶을 끊임없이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예. 저의 경험으로부터 출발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네, 어디 뭐 책이나 인터넷 검색이 아니라 내 삶에서부터 이렇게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에 매번의 주제에 대해서 제 삶을 자꾸 돌아봅니다. 그래서 잊혀졌던 기억들, 예, 또 뭐라 그럴까, 아, 어, 그때는 이 정도밖에 제가 느끼지 못했지만 이제 이 정도 나이 때 그때의 이야, 일들, 이야기들을 다시 생각해 보니까 아, 더 깊은 뜻, 어, 더 그, 깊은 경험으로 자리매김하는 그런 소중한 그, 어, 뭐라 할까, 깨달음, 생각들이 이번 주에도 이렇게 있었습니다. 사실 저도 국경 없는 공부방 선생님이었거든요. 벌써 이제 한 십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 어, 이천구 년에 저희가 같이 지인들과 함께 이 프로젝트를 함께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되게 작은 방에서 인터넷 그 동영상을 같이 보는 그런 <laughs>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벌써 십이 년 전에 이제 모습이죠. 이 친구들이 벌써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도 한 명, 두 명씩 나오고 있고 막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을 그 초등학, 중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이렇게 만나요. 근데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다 커가지고 다시 이렇게 뭐 가끔 만나서 밥을 먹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늘 슬픈 것은 다 저보다 키가 커졌어요.
<laughs> 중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만날 때는 저보다 키가 작았거든요. 그러면서 이런 친구들 만날 때마다 그렇지, 내가 참 키가 작은 사람이지. 지난주 제가 영상 다시 보기 했는데 그 김경삼 우리 식구님이 백구십이 넘어가지고 아 정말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 이런 친구들 만날 때마다 그런 생각 참 많이 들어요. 이 두 친구도 저에게 그런 생각 들었는데, 왼쪽에 있는 친구는 수학을 백 점 맞는데 영어를 삼십 점, 사십 점 맞아서 고, 고민에 많았던 그런 친구도 있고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공부는 뭐 열심히 잘 안 했는데 되게 즐겁고 막 이렇게 밝은 친구였는데 성화학생회 회장도 하고 막 그랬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런 <laughs> 친구들도 있죠. 여기 있는 친구 중에 한 명은 명문대에 서울에 있는 스카이 중에 하나로도 진학하기도 하고, 또 한 친구는 어, 공직을 또 꿈꾸면서 신학대에 가기도 하고, 여기 있는 이런 세 명이 또 한 친구였어요. 하도 붙어 있으면 계속 떠드니까 어, 저희 공부방을 할 때는 그, 그 절친 옆에 앉기 금지해가지고 멀리 떨어져 앉았던 생각이 나는데요. 맨 오른쪽에 있는 친구 별명이 곰이었어요. 곰. 예. 최근에 이 친구가 이제 지금 연대를 다니고 있는데 군대 갔다 와서 살을 너무 많이 빼가지고 엄청 그 뭐라 할까 뭐 멋지고 잘생긴 청년이 지금 되어 있더라고요. 이, 벌써 이, 이 사진도 벌써 오 년 전 지금 사진인데요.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이야기들, 또 여기 이제 제 딸이 지금 아홉 살인데, 아, 제 딸이 한 살 때, 한 살 때 같이 공부방을 했었던 친구들과 이렇게 만났던 거예요. 이 두 친구도 이제 얼마 전에 이제 군대를 다녀왔어요. 그래서 이 두 친구가 정말, 어, 뭐랄까, 오랜만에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생각이 나서 얼른 카톡을 열어서, 야, 원래 우리 밥, 밥 한번 먹어야 되겠다. 정말 구 년 만에, 아니 칠 년 만에 다시 만나서 우리 밥 먹자라고 하면서 잊혀졌던, 아니, 아, 잊고, 좀 잊고 지냈던 인연에 대해서 다시 꺼내 들고 어떻게 살고 있는지, 왼쪽 친구는 군대 갔다 온 지 일 년, 오른쪽 친구는 군대 갔다 온 지 이 년, 이런 얘기 들으면서 하, 군대까지 갔다 왔다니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과거에 많은 저 공부방의 이야-, 생각들을 하게 좀 됐습니다. 저에게도 이렇게 그 뭐랄까 아까 우리 식구님이 얘기하셨던 교육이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했던 거죠. 그때 이제 국경 없는 공부방을 하면서 저는 또 전국을 다니면서, 예, 이렇게, 어, 학생들, 부모들에게 학습법에 대해서 이렇게 공유하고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 나누기도 하고, 또 물론 꼭 공부의 영역이 아니더라도 저도 학생부장도 하고 성화교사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런 삶들이 저에게는 이제 함께 성장하는 관점에서 어떻게 했냐면, 그때마다 이제 조금씩 나이가 드니까 내가 그때 왜 이런 얘기를 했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왜 이런 얘기를 했지? 마치 뭔가 많이 알고 있고 진리를 어디서 책이나 뭐 참부모님 말씀이나 이런 것들을 막 그럴싸하게 얘기는 해서 맞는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늘 저기에 있는 것처럼 나는 실천하지 못하면서, 네, 나는 실천하지 못하면서라고 하는 어, 거꾸로 끊임없이 스스로를 성찰하게 만드는 그런 과정들이 오히려 이런 특히 교육 쪽에 순수한 이제 미래 세대들을 또 상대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그, 그런 생각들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더 스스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려고 하고 내가 말로 했었던 것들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더 강하게 스스로에게 막 적용하려고 하고 그래, 그래서 오히려 어, 어줍지 않게 정말 말 그대로 어줍지 않게 말은 했지만 그런 것들이 스스로 저 스스로를 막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데 큰 힘이 되었던 것이 정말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셨던 이제 교육자를 꿈꾸고 있는 이 식구님이 이런 국경 없는 공부방이라고 하는 교육의 영역을 통해서 자신의 꿈도 강해지기도 하고 교육의 큰, 큰 의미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고 깨닫게 됐던 것처럼 저에게도, 저 스스로에게도 이 교육이라는 활동들이 함, 어, 하, 그런 저의 성장도 어, 가져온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도움을 주려고 성장을 시키려고 했었던 과정들이 그렇게 좀 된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뭐 저도 어떤 그 조직의 리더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으니까 또 계속 이렇게 뭔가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예. 근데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면서 늘 그렇게 생각해요. 너는 아니죠. 더 노골적 표현이 있죠. 지는 뭐 이거 있죠. <laughs> 네. 네. 그렇게 스스로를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채찍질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참부모님 말씀에도 참 이렇게 함께 성장한다는 관점에 너무 멋지고 좋은 이야기가 있어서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아, 어, 훈독해 볼게요. 하나님도, 심지어 하나님도 성장하여 왔다는 것입니다. 무형의 마음속에 자녀, 형제, 부부, 부모를 실체의 아담 회화를 지어서 자라나는 자녀, 형제, 부부, 부모로 이루어 제이 자기로 체휼하심으로써 참사랑의 이상을 완성한 하나님으로서의 무한한 기쁨을 느끼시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혼자서는 부부의 심정, 자녀의 심정, 형제의 심정, 부모의 심정을 절대 못 느끼기 때문에 오히려 인간을 창조하셔서 그들이 느끼는 자녀, 형제, 부부, 부모의 심정을 이제 대신 이렇게 체휼을 하는 것으로 스스로 이렇게 성장시키셨다는, 그러니까 나의 성장을 위해서, 나의 성장을 위해서 이 자녀의 성, 창조하시고 이 자녀의 성장을 함께 보셨다는, 이렇게 함께 성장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이렇게 벌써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하나님이라는 존재, 신이라는 존재는 사실은 완벽한 거잖아요. 예. 완벽한 어떤 존재에 대해서 인간이 상상해서 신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렇게 부모님의 말씀으로 보면은 하늘 부모님도 당신이 성장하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이 이어져 가지고요, 어떻게 또 계속 나오냐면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들도 하나님과 같은 기쁨을 느끼기 위한 것이어서 누구나 어떤 사람이라도 자녀, 형제, 부부, 부모의 자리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 대 심정권을 체휼하면서 제이의 하나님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라는 말씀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자녀, 형제, 부부, 부모가 된다는 것은 다 단독자가 아니죠. 혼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형제란 말은 형제 자매로 이렇게 있다는 거고, 자녀란 말은 나의 아들, 딸이 있다는 것이고, 예, 남편과 아내, 아빠와 엄마가 있어야 되니까요. 저런 존재가 된다는 것, 저런 심정을 느낀다는 것은 이미 함께 성장하는, 함께하는 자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처럼 인간도 이렇게 함께 성장한다는 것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참 되게 제가 감동적으로 여기는 하나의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하는데요. 부부 둘이서 정말 행복한 부부 생활을 뭐 영원히 할 수 있는 가장 멋진 비결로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네, 둘이서 함께 성장하는 방법을 모색하면서 사랑과 함께 가면 일평생 떨어질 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부부가 서로의 이미 지금 있는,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만 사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 함께 성장하려고, 함께 성장하려고 끊임없이 서로서로 노력하는 것이 오히려 이 부부의 사랑을 정말 아름답게 영원히 지켜가는, 아니면 발전시켜가는 좋은 방법이라는 말씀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함께 성장한다는 것은 부부의 예, 관계 면에서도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 문득 이렇게 함께 성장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방금 전에 함께 나누셨던 식구님도 내가 교육을 하면서 교육을 받게 되고 또 사랑을 주면서 사랑을 받게 되고 이런 어, 이야기들을, 생각들을 막 해보다가 문득 이 깃들다라고 하는 표현이 자꾸 마음속에 되게 떠올랐어요. 어, 스며들다라고 하는 관점인데 서로에게 이제 스며드는 관계가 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었어요. 여러분이 깃들다, 이 기자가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제가 또 구글링을 해보니까요, 집이라는 뜻이 있답니다. 집. 예, 공간이라는 거죠. 어떤 사람에게 내가 깃든다라는 것은 그 사람 안에 공간이 이렇게 집이라는 공간이 안에 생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내가 지금 깃들고 있는 거죠. 예, 그 사람의 마음에, 그 사람의 기억에, 그 사람의 성장에 나 김동현이라는 이름의 어떤 누군가, 예, 또 함께하는 누군가, 이런 공간들이 이렇게 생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 주고받는 사랑을 주고받는 사람, 관계를 형성하고 있는 사람, 인연이 된 사람 안에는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뭐 기억과 마음에 나의 공간이 하나 이렇게 생기는 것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다른 사람에게 깃든 나를 한번 찾아보는 것도 의미도 있고요. 역설적으로 이런 것도 있죠. 나에게 깃든 다른 사람이 또 있을 수 있죠. 예, 특히 가족에게는 특히 이런 게 좀 특히 많은 것 같아요. 좀 닮지 않았습니까? 네, 저희 딸들 둘이랑 저랑 얼마나 닮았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가족은 서로가 서로를 완전히 깃들고 있어요. <laughs> 네, 그 깃든 것들이 이렇게 있죠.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걸 보면은 나에게 깃든 다른 사람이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깃든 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미 이제 관계 자체가 서로 서로 함께 성장하는 이런 관계 자체에서 이미 서로 서로가 지금 깃들어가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나라는 존재가 누군가에게 남아져서 계속 그렇게 확산되고 있는 거고, 시간이 지나면, 예, 시간이 지나면 그 깃들어지는 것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막 자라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막 자라요. 예. 저도 어떤 사람의 방금 십삼 년 전부터 함께 공부방에서 인연됐던 친구와의 이 기억이, 그때에 제가 느꼈던 되게 따뜻한 마음들이 끊임없이 자라고 있다는 걸 되게 많이 느끼고, 예. 아마 그 친구도, 그 친구도 저에 대한 생각들도 많이 자라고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요, 지금 제가 그때의 십삼 년 전, 십이 년 전에 공부방을 했던 사람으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예, 스스로도 성장하고 있고, 아빠도 됐고, 예, 또 회장도 되고 있고, 목사도 하고 있고, 저 스스로가 좋아지고 발전하는 그 자체 때문에라도 기, 내가 깃들었던 그 사람에게 새로운 김동연으로서 계속, 예, 깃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참, 어, 깃든다는 표현이 너무 되게 아름답고 좋은 것 같고, 여러분, 어, 그래서, 어, 그런 생각을 제가 좀 해보게 됐어요. 아, 어, 내가 깃들어진, 내가 깃들어진 어떤 사람의 인연이 되게 오래 가고 있었을 때 내가 깃들어진 그 모습을 그 사람에게서 발견해 보는 거죠. 예. 아, 나, 나의 모습이 내가 가르쳐 주, 내가 가르쳐줬던, 내가 사랑을 주었던, 예, 내가 관심을 보였던 그런 어떤 내용들 때문에 어, 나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저 사람에게 있구나. 나의 존재가 저 사람의 어떤 면에 있구나. 거꾸로도 있죠. 예, 거꾸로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 나에게 의미가 되었다면 그 사람의 어떤 면들이 저에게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나에게 그 사람의 모습이 있는 것이죠. 예, 아주 가까이는 참부모님 아까 그 말씀을 통해서는 가족이 먼저일 수 있고요. 네.
제가 전화를 받으면, 시골에서 전화를 받으면 다 아빠가 전화를 받은 줄 알아요. 예. 목소리가 완전 똑같아가지고 아빠의 목소리가 저한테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교회 예배처럼 또 희망 나눔으로 희망 누리를 함께하고 있으면서 저 스스로의 것들이 여러분들을 끊임없이 이렇게 깃들게 하고 있습니다. 네, 노래를 불러주시는 찬양단도 여러분들에게 막 깃들고 있고요. 스며들고 있는 거죠. 예, 또 여러분들의 많은 이런 댓글, 피드백도 저희들에게 계속 이렇게 깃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게 끊임없이 깃들어가는, 예, 집이 생기는 이런, 또 집이 또 가만히 있질 않아요. 넓어지고, 예, 예뻐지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막 상상이 어디까지 가냐면 아바타로 갔어요. <laughs> 여러분 영화 아바타 안 보신 분들은 아바타를 한번 꼭 보십시오. 예, 이 깃들어지다의 결과가 참 이거 있지 않나 싶어요. 어, 아바타들의 이제 세상에서는 그 아이씨유라고 하는 걸로 인사를 합니다. 예, 인사를. 근데 이제 아이씨유의 노래를 들어보면, 이제 오에스티를 들어보면 I see me, 나를 너의 눈을 통해서 나를 본다라고 하고, 여기, 여기에서 you는 너의 마음, 영혼을 본다라는 뜻이기도 하답니다. 참 되게 좋은, 되게 본질에 가까운 그런 인사법이 아닌가 싶고요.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이렇게 서로가 서로의 끊임없이 깃들고 영혼을 공유하고 이러한 모습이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끝까지 가는지를 아바타 영화의 중간에도 나오지만 또 마지막 장면에 극적으로 나오는 게 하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깃들어서 어디까지 가는지를 한번 이 영상으로 한번, 이 아바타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이거든요. 한번 살펴보시죠. 예. 여기 주인공이 예, 거의 사경을 헤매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모든 출현하는 모든 존재들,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모든 자연과 동물과 여기에 있는 모든 이 외계 종족들이 이 꼬리 쪽에, 머리 쪽에 이제 자기의 영혼이 담긴 게 있는데 이걸 서로 이렇게 연결합니다. 지금 이 모습은요, 모든 이곳의 존재가 하나가 돼 있는 거예요. 하나가. 예. 그 머리 쪽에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땅에 이렇게 꽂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 그 영혼의 나무라고 하는 저 큰 나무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존재가 거의 하나의 유기체, 생명의 존재처럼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러면서 서로가 이미 깃들어져 가지고 거의 하나처럼, 하나의 유기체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미 서로, 서로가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고 함께 생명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처럼 돼서 궁극적으로 그런 생명력으로 이제 마지막에 주인공이 다시 이렇게 살아나는, 예. 모두가 살, 살, 생명을 잘, 잘 쪼개고 나누어서 죽으려고, 죽어가고 있는 주인공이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바타의 모습을 보니까 깃들다의 <laughs> 궁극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